안녕하세요. 한국펠트협회 펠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기화성펜과 수성펜을 지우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기화성펜은 사용하고 나시면 펜의 색깔이 자동적으로 공기 중으로 날아가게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수성펜은 공기 중으로 펜이 따로 날아가지 않고 물로 지워야만이 지워질 수 있는 그런 펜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기화성펜으로 먼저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보통 도안이나 아니면 눈을 그리실 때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기화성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새 것일 때 사용하셨을 때와 그리고 조금 사용하신 후에 시간이 경과한 후에 펜을 사용하실 때에 그 펜에 나오는 그 농도가 약간씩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새 것일수록 조금씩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속도가 더뎌지게 되므로 그 차이점을 약간 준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놔두시면 약 2시간 후나 아니면 하루나 이틀 더 있다가 날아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빠르게 더 지우시려면 기화성펜 같은 경우에도 물로도 지우는 게 가능한데요. 일반 티슈를 이용해서 물에 적셔준 다음에 이 펜을 약간씩 톡톡톡톡 두들겨서 주시면 지금 이렇게 두드려진 부분이 펜이 지워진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티슈 말고 이렇게 분무기를 사용해서 지워주셔도 되는데요. 기화성펜 같은 경우에는 물로 지우는 전용 펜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번지면서 지워지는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적당히 물을 뿌려주시고 마른 티슈로 살짝씩 이렇게 눌러주면 펜이 이렇게 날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깨끗하게 펜이 지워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화성펜이 아니라 이제 수성펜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성펜은 공기 중으로 날아가지 않고 물로만 지워지는데요. 마찬가지로 휴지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똑똑똑똑 지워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눌러준 부분만 지워진 게 보실 수가 있고요. 수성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눌러서 지워졌다고 해서 방심하시면 안 되고 조금 물기가 마른 후에 한 번 더 보셔서 다시 수성펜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 이후에 다시 한번 물로 지워주셔야 되고요. 또 물로 이렇게 티슈로 이렇게 지워주실 때는 처음에 한쪽 면에서 지워주셨다가 다시 또 다른 쪽 면에 물을 묻혀서 지워주시고 그걸 반복해서 지워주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옆에 묻었던 물기로 묻었던 그 티슈에 수성펜이 같이 묻어서 올라오게 되는데 그게 옆쪽으로 옮겨가면서 묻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주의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무기로 뿌려서 이렇게 지우셔도 됩니다. 다 지우신 다음에는 물기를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지금 것도 마찬가지로 다 건조가 된 다음에 한 번씩 더 원단을 확인해 주셔야 수성펜이 다시 올라온 건지 아닌 것인지를 한 번씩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펜을 깔끔하게 지우시면 됩니다.